안녕하세요. 이번 주 힙합퍼 위클리에서는 슈프림 19SS 액세서리 리뷰를 준비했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 아이템은 손전등입니다. 슈프림과 아웃도어 용품 브랜드 펠리컨이 협업한 제품인데요. 기본적으로 야광 기능을 갖췄고 33PL flashlight로 아주 풍부한 광량을 자랑합니다. 방수 등급도 IPX8로 가전제품이 받을 수 있는 최고 방수 등급을 받았다고 합니다. 디자인도 디자인이지만 펠리칸이니만큼 내구성도 최고겠죠? 두 번째는 감독 의자입니다. 실제로 이 의자의 공식 이름은 Director's Chair인데요. 미국과 캐나다 사이에 걸쳐있는 애펠레치아 산맥에서 자란 너도밤나무로 만들었다고 합니다. 반말이 아니고요. 너도밤나무라는 이름의 나무예요. 참고로 너도밤나무는 우리나라에서는 울릉도에서만 자생하는 종으로 울릉도의 너도밤나무 군락은 천연기념물 51호라고 합니다. 세 번째는 해먹입니다. 이 역시 아웃도어 용품으로 유명한 에노와 함께 만들었고요. 이번 출시되는 Double Nest 해먹은 2인용으로 제작돼서 약 180kg까지 견딜 수 있다고 합니다. 이번 여름에 이 슈프림 해먹 하나면 어떤 캠핑장에서든 장비빨 때문에 기죽을 일은 없을 것 같네요. 네 번째는 비알레티 모카 익스프레스입니다. 흔히들 모카포트로 많이 부르는 이 주전자는 쉽게 말해 에스프레소 만드는 주전자인데요. 사용 방법도 간단합니다. 맨 아래 칸에는 물, 중간 칸에는 원두를 넣고 끓이기만 하면 맨 위로 에스프레소가 보글보글 올라오게 됩니다. 설명서에서는 약 6컵의 에스프레소가 나온다고 되어 있지만 실제로는 약 샷 4개의 분량의 에스프레소를 한 번에 추출할 수 있다고 합니다. 다섯 번째는 물총입니다. 미국의 유명 물총 제조사 슈퍼소커의 대표 모델 50 Water Blaster를 새롭게 디자인했는데요. 물은 한 번에 약 500ml까지 충전할 수 있고 사정거리는 무려 10.5m나 된다고 합니다. 마지막 아이템은 바로 왕관 모양의 공기청정기입니다. 공식 명칭은 Crown Air Freshener. 옛날 미국에서는 자신이 흑인 갱단의 멤버라는 증거로 이 왕관 모양의 공기청정기를 차에 뒀다고 해요. 덕분에 이 공기청정기만 있으면 모르는 동네에 주차를 해도 브라더들로부터 보호받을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만약 백인이나 동양인이 차에 왕관을 둔다면 되려 살해당할 수 있다고 합니다. 물론 믿거나 말거나지만요. 미처 모든 아이템을 다루진 못했지만 재미있는 액세서리들이 이번 시즌에 많이 발매될 예정이에요. 출시는 이번 주 월요일에서 화요일 넘어가는 자정에 온라인을 통해서 진행된다고 합니다. 이번 주 힙합퍼 위클리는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